설마 swap하는 거 아니지?
내가 갈리오 할게. 너가 미드 카메라. <laughs> 나 갈리오 할 줄 알아.
어? 아, 좋다.
<laughs>
진짜 하네? 최씨, 디코 좀 와봐.
왜? 아? <laughs>
디코 좀 와봐. 우리 좀 진지한 대화를 필요할 것 같아.
보여줄 판이, 아, 왜 똥을 뿌려, 얘는.
어, 왜 이렇게 안 왔어? 어, 그만하니까 나 갑자기 배 아픈데?
레드 오픽에 급으로 장식한 게 맞나?
당신 쌈디의 그라가스 자신 있어?
그라가스가 쌈디야?
음.
쌈싸무라. 근데 트포가 낫겠다, 이제. 심파 쓰레기인데?
왜?
심파 체력 100 줄어들고 공격력 5 늘어났는데, 트포는 체력 100 늘어.
어우, 먹으면 무조건 특보지.
무포야?
무성 포식자야.
다이브?
미드?
아니.
어, 뭐야 이거? 어, 어. 아, 갑자기 다이브 얘기 왜 해가지고. 다이브 오지도 않을 거면서.
아니, 타고란 거야.
아니, 텔 패치됐는데 어떻게 가는 거야? 나 6렙 찍는데,
나도. 나 비스게 있음.
top 가고 있는데. 하자? 할 거야?
해야지.
그럼 먼저 몸부터 비비면, 어, 공 쓴다?
간다. 어?
어, 천천히, 천천히.
슬로이, 슬로이. 여, 어.
킬평한다? 어, 야, 뺀다! 어!
아! 아리 어dim?
아래쪽.
아리라 아래쪽이야?
음.
아! 야! 이거 카갈 한번 보여줄 때 됐는데.
언제 보여줄래? 아니, 이거 타워도 먹으려는 것 봐. 혼내줘. 노플이야.
아, 너 집까지 와봐. 이거 카갈 한번 보여주자.
그, 노플이긴 해, 일단.
가자,
이 녀석아.
이놈아! 어? 야.
어?
그래도?
잡아줘, 잡아줘.
살아라 탈론! 니게로!
에반데?
왜 뭐야?
어, 뭐야, 뭐야, 이거?
저 사람 왜 죽어줘?
죽어 이놈. 어여여여여. 어이, 왜 죽음?
아니, 죽어 이놈이라면 어떡해.
아니, 야, 뭐 있다, 뭐 있다.
죽어버렸잖아.
카밀 보여주나?
오, 야.
룰루 궁 왜 안 끊어?
죽어 이놈아, 죽어 이놈아, 내꺼, 내꺼, 내꺼.
한 대만 더.
아니 룰루 왜 안 끊어? 핑크 치고.
아리 왔는데?
그러네. 이거 뭐임?
응?
갈리오 궁 어디가? 어? 뚜시.
야, 이게 절치폭격이라 잡았다. 마관신이라.
야, 카가 궁 없는데 싸운 거 맞냐? 맞냐 이놈아.
모른다, 이놈아. 오, 혼내버렸어.
맞네 이놈아.
아.
나 히드라터 찍었다.
어.
찍으면 무지. 이거 좀, 야, 싸한데 이거? 야, 뭐 있다?
아군이 당했습니다.
타던가. 뭐야, 가 이거?
평타 안 나와요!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변이. 오, 뭐야. 최현준, 너 누구야? 이거 안 날라가?
참았다.
변이 너무 억울한데?
어!
최현준 돌아왔구나!
아, 미안. 아. 나에 대한 원망이 가득하겠지. 아씨.
돌아왔구나.
얘 풀 있냐?
야, 탈론 여기 있는데?
궁? 어?
에라, 모르겠다. 가자!
얘 궁 없지 않냐? 있네. 오케이, 이게 있어.
제압되었습니다.
잡았어, 일단.
야, 피가 안 달아. 투프라 그런가.
노플, 노플. 흐!
흐에! 아.
아, 인장, 인장. 찍었어.
아, 이건, 안 돼.
아, 왜 안 돼? 찍었잖아. 아니, 인장!
나 찍었어, 나 찍었어, 나 찍었어!
못 뜨는데, 못 뜨는데.
아, 찍었어.
이건 아니잖아.
아니긴 했는데. <laughs> 아닌 거 맞는데, 이거 맞냐? 이거, 이게?
왜? 아니, 나 솔레이프잖아.
야, 간다, 이놈아! 아, 근데 가는 게 맞나? 데려왔어.
야, 이놈아. 어구.
이놈아, 이놈아, 이놈아.
야, 이놈아, 나 좀 살려라. 어.
야, 그거 좋다.
똥이라며.
아, 왜 똥을 뿌려, 얘는. 조용히 좀 해.
네 주제를
아니, 야, 갈리오 그거 나랑 써야지.
아니, 방금 상황이 상황이었어. 개개개개 개사기야. 어이, 그라가스 왜 이래, 이거.
그라가스가 왜 그럴까? 야, 넌 왜 그래?
아, 나 괜찮지. 나 실수 초식에 먼저 썼어. 준야부터 써야 돼.
가엔나
파도!
어?
파도! 그냥 내려 찍어!
찍어! <laughs> 잘했다, 내가.
Thank you, thank you. 좋았다, 명예, 그레이브즈.